부전시장 이런 날 일요일 안 노나?
오늘 무슨 요일인데?
일요일.
아니, 몇째 요일?
둘째.
몰라.
전방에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또 어제 그 미장원의 그 여자도 단골 손님이 <clears throat> 40몇 년 단골. 옛날 강북동 살 때부터 그 하던 단골들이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단골들이 뭐 지금 이제 부산 살다가 양산 어제 신도시 그 이사 간 사람도 어제도 이 뭐하노 이 아들이 어디 가나 데모하나 아 연수네 연수네 연수원이나 무슨 예수교 어? 신천지 예수교.
안드레 연수.
야, 신천지 무슨 그거 아들이 다 그리 가네. 야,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서행하세요.
저 젊은 아들 다 저런 데로는 이들 다 그리 가는 것들이네. 이것들 다 그리 가는 것들이네. 신천지 그 뭐 하는 거기라. 신천지 예수교던데. 저런 건 다 사이비로 하던데 교회. 이단이라고 저것들은.
글씨.
다 내려가 거기 가는 것들이. 참 젊은 아들 뭐 그런 모양이 가네. 줄로 서가요.
사실 옛날 진구청 있는데 그쪽으로 그래 들어가려고 하는가 하면
지금 무슨 걸로 해야 되고?
섬에 노탈해서 그렇지 부산시장 가는데.
아니지요. 우리 택시 타고 갈 때 해적이 집 갔잖아. 거기서 바로 직진해 버리면 되잖아요.
진짜 안 되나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전방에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